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종시 SJ공인중개사 정채원입니다. 이제 삼월이 되니 완연한 봄 기운이 들어서인지 마음이 조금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. 조만간 꽃들도 피기 시작하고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겠지요? 저는 개인적으로 사계절 중 봄을 가장 좋아합니다. 왠지 뭐든 시작하면 잘 될 것 같지 않나요? 시작하기 전 예쁜 꽃사진 하나 보고 갈까요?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세종시 근린생활시설 용지 중 육 다시 사 생활권 해밀동의 근린생활 용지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해밀동의 근린생활 용지는 여덟 개 블록으로 지도에는 엔 원부터 엔 팔 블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 듣기 편하게 알파벳 N 빼고 번호만 지정해서 호칭하겠습니다. 이미 다른 부동산에서 해밀동 근린생활용지 중 매물로 나온 부지를 분석해 드렸겠지만 저는 매매건이 아닌 해밀동 근린생활용지 여덟 개 블록 중 분양계약이 끝난 세 개 블록인 쓰리 블록, 포 블록, 파이브 블록과 아직 엘에이치에서 입찰하지 않은 다섯 개 블록, 일 블록, 이 블록, 육 블록, 칠 블록, 팔 블록을 비교해 볼까 합니다. 그 전에 근린생활용지는 세종시에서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것임을 미리 인지하셨으면 합니다. 근린생활용지는 상업용지처럼 생활권 동마다 있는 것이 아니고 평수도 개인이 투자하기에 가장 적당한 크기의 용지다 보니 가격도 큰 부담이 가지 않아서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선호하는 부지입니다. 우선 오늘은 해밀동 근린생활용지부터 말씀드리고 동 권역별로 위치한 근린생활용지는 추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에 엘에이치에서 일반 경쟁 입찰로 매각한 용지는 삼, 사, 오 블록입니다. 위치 먼저 말씀드리면 마스터힐즈 이 단지와 해밀고, 얼마 전 분양한 블록형 단독주택, 라포르테 부지를 끼고 있는 삼 블록과 삼 블록을 따라가면서 사거리 교차로 가기 전 종교시설 용지를 끼고 좌측으로 사 블록, 오 블록이 위치해 있습니다. 근린생활용지 안쪽으로 블록형 단독주택이 위치해 있으며 사 블록, 오 블록 뒤편으로는 방축천으로 이어지는 천과 녹지들로 쾌적한 자연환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앞서 일반 경쟁 입찰로 낙찰받은 근린생활용지의 평수 및 낙찰가를 먼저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. 삼 블록은 평수가 삼백 평 이상으로 공급가 평당 오백사십오만 원 정도였고요. 낙찰가는 여기 표에 보시는 대로 필지별로 평당 육백오십칠만 원, 팔백삼십이만 원, 구백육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 삼 다시 사 여기 블록은 코너 각지다 보니 더 높게 낙찰된 것 같네요.
여기 삼 블록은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칠십 퍼센트, 삼 층 이하까지 건축할 수 있고요. 지하주차장은 필수로 설치해야 합니다. 그 다음 사 블록 한번 알아볼까요? 사 블록은 백삼십사 평에서 백사십팔 평까지 공급가 평당 사백삼십만 원에서 낙찰가 육백만 원에서 칠백사십만 원 정도까지 낙찰이 되었습니다. 오 블록은 여덟 개 필지가 거의 백이십이 평 정도로 거의 동일하게 잘렸어요. 공급 평당가 사백이십육만 원 정도에 낙찰은 두 배 가까이 금액인 팔백삼십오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되었습니다. 그중 오 다시 일 블록만 개인이 하나 낙찰받고 일곱 개 필지 모두 동일한 한 개 법인이 낙찰받았습니다. 기 낙찰된 사 블록, 오 블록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백 퍼센트로 기존에 분양했던 다른 근생용지가 거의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인 거에 비하면 건폐율 십 퍼센트, 용적률이 이십 퍼센트 높은 편입니다. 여기 삼 블록, 사 블록, 오 블록은 모두 교육환경보호구역, 일명 학교정화구역에 속하기 때문에 피씨방, 노래방 등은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. 이제 아직 분양하지 않은 여기 일 블록, 이 블록, 육, 칠, 팔 블록의 대략적인 평수와 건축물의 규모 및 규제 내용 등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 블록은 백이십이 평에서 백삼십칠 평 정도로 마스터힐즈 일 단지 테라스 아파트가 위치한 백삼십 동에서 백삼십칠 동까지의 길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일 블록도 뒤로는 녹지와 천이 흐르고 있고요. 그 천을 건너면 이 블록이 위치해 있습니다. 육 블록은 기분양된 사, 오 블록을 지나서 블록형 단독주택 부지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. 길가에 평균 백이십육 평 정도로 총 열여섯 필지가 있습니다. 칠 블록은 육 블록 가기 전 우측으로 한 필지 삼백이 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칠 블록은 삼백이 평으로 지하주차장 설치 의무 있는 게 삼 블록하고 같습니다. 삼 블록은 용적률 백칠십 퍼센트 삼 층이지만 칠 블록은 용적률 백 퍼센트의 이 층입니다. 다른 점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팔 블록. 팔 블록은 해밀동의 가장 안쪽에 위치한 단독주택 용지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팔 블록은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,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로 이 층이지만 높이가 구 점 오 미터로 제한이 됩니다. 아무래도 위치가 단독주택 용지에 붙어있다 보니 높이 제한을 둔 것 같습니다. 제가 블록별로 건축물의 규모 및 규제 내용을 대략적으로 정리한 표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우선 삼 다시 사 블록. 얼마 전 현장을 가보니 건축허가 득한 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준공 예정으로 공사를 시작하였습니다. 기분양된 근생 삼, 사, 오 블록도 개발기한 준수 의무, 즉 건축 착공 기한 준수인 토지 사용 시기 및 분양대금 완납 후 일 년 이내 착공해야 하니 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는 착공 신고가 들어갈 듯 싶습니다.
아직 분양하지 않은 다섯 개 블록은 제가 엘에이치에 확인해 보니 이천이십일 년에는 분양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. 근생부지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조금 아쉬움이 들긴 할 것 같네요. 저도 관심 가지고 있는 일원으로서 계속 관심을 가지며 새로운 정보가 있을 시에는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육 다시 사 생활권 해밀동의 근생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세종시 SJ공인중개사 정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